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러한 식이 6의 배수임을 수학적 귀납법을 통해서 증명을 하고 있대요. 그러면 우리는 빈칸 채우기를 할 거지만 왜 이렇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식을 an이라고 두는 거예요. An이라고 둔 다음에 귀납법 정의라는 거는 n이 1일 때, 즉 n자리에 1을 집어넣어서 초항이 성립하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첫 번째, A1은 n자리에 1이 들어가니까 1 더하기 3 더하기 2가 되면서 뭐가 나와요? 6이 나와요. 그러니까 가는 일단 6이 나왔어. 근데 6은 당연히 6의 배수니까 n이 1일 때는 성립함을 보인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보세요. N이 k일 때 주어진 an이 6의 배수라고 가정을 해요. 가정을 하면서 뭐를 증명하고 싶은 거냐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지를 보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는 걸 우리가 귀납법 정의라고 해요. 자, 보세요. 그러면 자, 얘는 일단 결론이 났어요. an은 6의 배수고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왜 그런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n이 k일 때 6의 배수라고 가정을 했어요. 가정을 한 다음에 여기 있는 n자리에 전부 다 뭘 집어넣은 거야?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자, 여기가 두 번째 이렇게 놓고 전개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세제곱 k 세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 곱하기 그 다음 1이니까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 또 3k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더하기 1까지. 자, 세제곱 전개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k제곱 앞에 3 있으니까 3k제곱 그 다음 더하기 2k에다 3 곱하면 6k가 되고요. 그 다음 또 1에다 3 곱해서 3이 나왔죠. 다음 마지막은 2k 더하기 2가 됐어. 근데 여기 아래에서 보면 요만큼이 묶여 있잖아. 얘가 왜 묶여 있는 줄 알아요? 자, 얘는 뭐냐면 형태 보세요. AN에 n자리에 k를 다 집어넣은 거야. 이거는 아까 위에서 우리 6의 배수라고 이미 가정을 했잖아요. 얘는 6의 배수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거는 6의 배수인 거야. 그러니까 얘만 뺀 거예요, 따로. 6의 배수. 이렇게 놓은 거죠. 그럼 여기서 찾아봐. K세제곱 여기 있고 그 다음 3k제곱 그 다음에 2k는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얘네끼리 묶어. 묶으면 k세제곱 더하기 3k제곱 그 다음 더하기 2k 이렇게 놓고 나머지끼리 다시 묶는 거예요. 묶어보면 자, 뭐가 남아있어요? 3k제곱 그 다음 더하기 9k. 그쵸? 그리고 마지막에 6이 있네.
이제 얘는 확실하게 6의 배수라고 나왔으니까 이거만 6의 배수인지 우리가 확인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정리를 할게요. 여기만 정리를 하면 3으로 묶어내면 k제곱 더하기 3k 더하기 2가 되고요. 인수분해까지 하면 3, 그 다음에 k 더하기 1, 그 다음에 k 더하기 2 이렇게 됐어. 그럼 봐. 여기에서 3이 곱해져 있고요. 자, 일단 빈칸부터 채울게요. 이 부분이잖아. 인수분해까지 했더니 앞에 3, 이게 뭐예요? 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는 뭐야? 여기잖아. 2가 됐어요. 이렇게 됐는데 이게 지금 6의 배수라고 성립을 했대. 그럼 얘가 왜 6의 배수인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6의 배수라는 건 뭐냐면, 자, 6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2 곱하기 3이잖아요. 그쵸? 2 곱하기 3이야. 즉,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로 이루어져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여기서 3은 빠져나와 있어요. 3은 빠져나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만큼이 뭐면 돼요? 짝수면 돼요. 2의 배수면 된다는 얘기야. 즉, 그러니까 여기는 2의 배수가 되면 되고요. 짝수, 더 쉽게 짝수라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봐. 둘이 하나 차이가 나. 하나 차이가 나면 무조건 K값에 따라서 자, 1을 집어넣든 2를 집어넣던 짝수 하나 홀수 하나, 짝수 하나 홀수 하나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또는 여기가 짝수 홀수. 그러면 우리 짝수 홀수 곱할 때는 무조건 짝수가 된다라고 배웠지. 그쵸? 무조건 짝수가 되기 때문에 3 곱하기 짝수, 즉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도 6의 배수가 되는 거죠. 그쵸? 따라서 자, 이렇게 1번과 2번 정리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이 6의 배수라는 거를 증명을 한 거예요. 다 더해주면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 가나다 6 더하기 3 더하기 2가 되니까 정답은 11이 되는 거죠.